와, 2달 만에 구글 PIN number 받았습니다. 아, 기분 너무 좋습니다. 2달 동안 잠을 잘 못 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보니까 우체국에 도착한 게 7월 7일입니다. 오늘이 7월 10일. 3일 동안 우체국에 썩혀 있는 겁니다, 지금 이게. 집으로 빨리빨리 보내줘야지, 이놈들 진짜. 나쁜 필리핀 우체국! 전에 처갓집 영상 조회수가 엄청 많이 나왔죠. 그래서 또 처갓집에 가는 건 아니고요. 내일 처갓집 근처에 있는 골프장 촬영하러 갑니다. 촬영하고 처갓집에서 하룻밤 자고 올 겁니다. 빈손으로 가긴 뭐하니까 맛있는 제육볶음 준비해서 갈 겁니다. 제육볶음 양념장 만드는 게 어려워요. 저는 꼭 실패합니다. 오늘은 레시피대로 잘 따라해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열심히 <laughs> 양념장을 만들었는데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아, 큰일 났네 이거. 제가 요리에 소질이 진짜 없습니다. <laughs> 큰일 났네. 목살에 양념장 다 섞었습니다. 내일 아침까지 재워두면 되겠네요. 맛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.
여자들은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지금 파인애플 값 비싸다고 막 깎는 중입니다. 지금 제가 한국 사람이라고 신기한가 봅니다. <laughs> Ano pangalan mo? <laughs> Bye bye. Ingat. Brother.
Brother.
<laughs> Long time no see.
Ano po yung ate?
Apat. Tampang buko juice ah. Buko juice.
코코넛 하나에 30페소입니다. 30페소. 700원. Kuya, magkano durian?
200, sir.
200?
Yes, sir, 1 kilo, 200.
아,
Variety.
두리안 아시죠? 두리안? 공포의 냄새. 근데 맛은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그렇습니다. <laughs>
Wet variety, sir. Yellow.
우리 처갓집 식구들도 아직 두리안을 못 먹어봤답니다. 오늘 두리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요거 먹어볼게요. 맛있습니다. 서비스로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어이, brother! <laughs> Kumusta ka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도 아이들을 위해서 잔돈을 이만큼 챙겨왔습니다. 저번에 처갓집 영상 조회수가 많아서 유튜브 수익이 좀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많이 풀겠습니다. 오늘 조카 생일입니다. 처형 딸이 오늘 생일이에요. 벌써부터 시끌시끌합니다. 메이메이, Happy birthday to you. <laughs> 메이메이, ilan taon ka na? 11. 11살이니까 우리나라 나이로는 12살쯤 됐을 겁니다.
Why your birthday?
사랑해, happy birthday to you 해야지.
Happy birthday!
<laughs> 노래만 나오면 춤은 오토매틱입니다. <laughs> <laughs> Brother, kumusta ka? 아, <laughs>
Hello, good morning.
Morning po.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. 필리핀에 오시면 꼭 코코넛은 드셔보세요. 처음에는 맹맹하니 맛없습니다. 마시다 보면 중독됩니다. 괜찮습니다. 처남이 코코넛을 박살내고 있습니다, 지금. 오. 안에 숟가락으로 박박 긁어서 먹을 겁니다. 박박 긁으세요, 박박. <laughs> 이게 바로 코코넛 주스입니다. 부코 주스. 맛있어 보이죠? 맛이 끝내줍니다. 아, 맛있습니다. 코코넛 주스. 요 안에 것까지 싹 다 먹으면 됩니다.
생일 음식 준비하느라고 분주합니다, 지금. 오늘의 셰프는 우리 큰 동서입니다. 칼질이 예사롭지 않습니다. 응?
Sisig daw again.
저번에 그 시식입니다, 시식.
No, there, sisig there.
Alat.
Kaman.
Kalamansi na mo. Paras.
혼나죠.
다들 바쁩니다. 저도 바쁩니다. 촬영하느라. <laughs> 어? 저의 아침 메뉴 라면입니다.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집에서 밥 못 먹고 왔습니다. 여기서 라면 한 그릇 먹고 골프장 갑니다. Thank you.
그만해요.
<laughs>
재밌어요.
에. <laughs>
배고파요. 재밌어요.
그래요? <laughs> 알겠어요.
Brother!
<laughs> 지금까지 놀고 있나 봅니다.
Tagay!
아, 우리 이쁘죠? 맛있어 보입니까? 두리안. <laughs> 어, 신병 같아, 신병. <laughs> Masarap? 오. <laughs>